안녕하세요. 신문 리뷰 일 타 강사 본일보 본입니다. 예, 오늘부터 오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삼성 이재용 부회장 이 년 육 개월 실형 선고받았습니다. 그래서 어제 삼성 관련 주가 다 떨어졌습니다. 아, 그런데, 어, 여러분 생각할 때, 어, 예전의 경험에 비춰봤을 때 구속된 적도 전에 있었는데 그때 삼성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음, 오히려 더 올라갔었죠. 그 힘든 반도체가 슈퍼 한계가 아닐 때에도. 그래서 뭐 일시적인 현상이라 생각하고 한 칠만 원대 정도 떨어지면은 다시 삼성에 대해서 매수를 하, 하는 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검토해 볼 수 있는 또 매수의 기회가 될 수도 있죠. 어, 신문에서는 이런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 불확실성에 포위된 삼성화재 부재 리스크, 낙오, 차질, 글로벌 복합위기. 뭐 별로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요. 더 중요한 거는 바로 이겁니다. 어제 뭐가 제일 많이 떨어졌냐면 삼성물산 주가가 제일 많이 떨어졌어요. 이유는 삼성물산이 어떻게 보면 지주회사거든요. 삼성물산을 지배하면 삼성의 전체를 다 지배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재용 회장이, 어, 만든, 어, 회사 중에서 가장 역점을 둔 회사가 뭐 어딜까요? 삼성바이오로직스거든요. 예, 이건희 회장은 삼성전자를 만들었으면 이재용 부회장은 삼성바이오로직스를 키웠죠. 삼성물산이 바이오로직스에 무려 사십사 점, 사십삼 점 사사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삼성전자를 오 퍼센트 갖고 있어요. 야, 그럼 여기 보세요. 예전에 지주회사인 삼성생명은 삼성전자를 팔 점 오일 퍼센트 갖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금융 이런 지분법에 의해 가지고, 어, 내년까지 지분율을 한 삼 퍼센트 이하로 낮춰야 돼요. 그래서 지금 삼성생명을, 어, 지분율을 낮춰야 되는데, 음, 이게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또 이건희 회장이 삼성생명 이십 점 칠육 퍼센트 이렇게 또 갖고 있지 않습니까? 요게 이제 요즘 복잡, 복잡한 상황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생명을 잘못해서 내가, 어, 총수 지분이라든지 이런 삼성 관련 지분을 낮췄을 때 다른 곳에서 들어와서 삼성생명을 만약에, 어, 최대 지주로 가게 된다. 그럼 삼성을 뺏길 수도 있는 뭐 그런 문제도 있다고 일각에서는 우려를 제기하고 있죠. 그래서 어제 그런 일가 구속으로 인해 가지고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지 삼성물산이라든지 삼성전자라든지 삼성생명이라든지 다 떨어졌습니다. 이제 우선 이 년 육 개월 동안은 뭐 삼성물산이나 이런 쪽 관련해서 어떻게 뭐 움직이기가 좀 쉽지 않게 되겠죠. 어, 그래서 요 지배구조에서 볼 때는 예전에 이렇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좀 팔아가지고, 예, 삼성물산이 갖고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를 팔아서 그걸로 삼성전자를 좀, 어, 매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분을 좀, 어, 팔 퍼센트 이상 높이는 방법도 생각을 했었건데 삼성전자가 워낙 비싸져가지고, 어, 그걸 하기에는 또 너무 어마어마하게 또 쉽지 않게 또 보일 수가 있죠. 아니면은 삼성전자를 자체를 분리하는 거예요.
삼성 투자회사, 그리고 삼성 만드는 사업하는 회사, 판매회사, 이렇게 두 개를 나눠가지고 이 투자회사가 삼성생명의 삼성전자 지분을 인수해가지고 하는 방법도 생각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모든 지배구조 다 지금 이 년 육 개월 뒤로 갔습니다. 부회장이 회장으로, 어, 되기도 지금 어렵죠. 그러니까 어쨌든 삼 년 정도 돼야지, 어, 이재용 부회장이 부회장이라는 딱지를 떼고 회장이 될 것 같습니다. 자, V자 반등 중국 경제 팔 퍼센트 성장까지 엿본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신경 안 쓴 것이 뭐냐, 어, 예, 그냥 우리나라가 너무 잘 오르니까 신경 안 썼잖아요. 전 세계 오이시디 국가에서 주가 상승 일 위. 그러니까 신경 하나도 안 썼어요. 어, 하나도 안 썼지만, 그러나, 그래서, 그래도 이번에 조정을 며칠 동안 하다 보니까 바깥으로 한번 제가 눈을 돌려봤죠. 어, 근데 깜짝 놀랐어요. 중국이 일월 일일부터 계속 조금씩 올라가는 거예요. 오늘도 보니까 영 점 팔일 퍼센트 정도 계속 지금 상승 중에 있더라고요. 야, 중국 한번 눈여겨봐야 될 것 같아요. 유일하게 작년에 이 점 이 퍼센트 경제 성장을 갖고 있는, 어, 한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유일하게 플러스 성장을 한 나라입니다. 예, 이 점 이 퍼센트 성장을 했고요. 어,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원래 한 육 퍼센트 정도 오르는 게 중국 경제인데, 어, 팔 퍼센트까지 기저효과까지 생각해서 팔 퍼센트까지 오른다고 합니다. 원래 저 중국이 대외 수출 전략을 많이 쓰고 있다가 트럼프한테 하도 두들겨 맞아가지고 바뀌었습니다. 뭘로 바뀌었냐면 내수에 집중 확대하는 정책으로 바꿨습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어, 내수 쪽으로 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독점 기업, 그래서 알리바바 같은데 한번 이렇게 철퇴를 냈죠. 그래서 마윈이 지금 뭐 좀 되게 지금, 어, 어디 뭐 숨어 있거나 뭐 그런 뭐 여러 가지 위험비도 많이 나누고 있습니다. 뭐 공산국가이기 때문에 그렇죠. 어, 그래서 그런 걸 즈음해서 중국에서 지금, 어, 펀드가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어, 재정 확대 집중 뭐 이런 쪽으로 볼 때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중국 쪽 한번 신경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상반기 증시 관련 주요 일정을 보겠습니다. 내일 바이든 미국 대통령 취임합니다. 이월 중에 연준 의장 의회 청문회, 뭐 중국 양회, 그리고 삼월 십오일이 공매도 금지 종료일입니다. 십육일서부터 시작되죠. 그리고 사월 칠일 뭘까요? 예, 서울하고 부산 예, 시장 선거 재보선 보궐선거가 있죠. 이게 뭘 뜻하냐면 뭐 원래 선거가 끝나면은 경기가 좀 떨어져요. 그 전까지는 경기를 쭉 올리고 기분을 좋게 하죠. 집권당이 좀 좋게 해서, 어, 기분이 분위기가 좋아야지 좋은 투표를 쓰잖아요. 안 좋으면 어, 야당 찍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좀 의도적으로 경제를 높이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삼월하고 사월은 공매도도 있고, 어, 선거도 끝나고 그러니까 삼, 사월 정도는 경기에 좀 여러분들이 좀 주의를 좀 하셔야 될 거예요. 투자에 대해서 좀 주의를 해야 될 타이밍이 삼월, 사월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백신도 하나 영향을 갖게 되겠죠. 자, 벌쿠님 들썩 팬오션 대한해운 실적 신바람 이렇게 써 있는데, 예, 제가 삼성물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에 매수를 했다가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예, 매도를 했습니다. 팬오션 같은 경우도 예전에 제가 예측을 해서 어, 괜찮을 것 같다 해서 매수를 해서 그것도 한 십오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내가지고 또 매도를 했습니다. 또 보니까 어, 또 팬오션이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대한해운 쭉 또 떨어져 있는 상태더라고요. 그래서 어, 올해 만약에 경제가 어, 제대로 회복이 된다 그러고 한다 그러면 뭐 에이치앤엠 같이 컨테이너선 외에도 벌크선도 어, 유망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자재도 좀 신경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에이아이 빅데이터가 먹고, 먹고 싶은 빵을 찾아자요. 그랬었는데, 이게 뭐냐면, 어, 빵 회사죠? 에스피씨 그룹. 예, 파리바게뜨도 있고, 예, 파리크라상도 갖고 있고, 제일 큰 회사죠. 어, 원래 이제 삼립식에서 호빵 만드는 회사 아니었습니까? 예, 호빵이 이렇게 커진 거예요. 예, 호빵이. 근데 이게 완전히 디지털 회사로 지금 이제 전환하려고 좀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이건 빵 회사가 어떻게 디지털 회사가 되느냐. 이거 자세히 보니까, 예, 섹터 나인이라고 토탈 마케팅 솔루션 계열사를 했는데, 여기다 뭐 클라우드에다가 뭐 여기 스마트 라이프, 뭐 마케팅, 뭐 멤버십에다가 여긴 또 강력하게 갖고 있는 게 이게, 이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요 해피포인트. 해피포인트가 이게 그냥 해피포인트가 이제 빅데이터이거든요. 이 데이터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데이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요걸 가지고 좀 뭘 또 새로운 사업을 할 수도 있다든지, 또 빵 이 외, 이 외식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좀 진출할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저는 여기에서 좀 한 게 요걸 보세요. 신임 대표이사가 삼성 에스디에스를 거쳐 씨제이 올리브 네트워크스 대표이사가 이경배 대표예요. 빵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입니다. 빵 만들어 본 적도 없어요. 호빵 만든 적도 몰라요. 이런 사람이 대표이사로 왔어요. 이 사람은 뭐예요? 디지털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지금 뭔가 변화를 꾀하고 있다는 거죠. 에스피씨 삼립 이 상장입니다. 상장회사입니다. 그래서 에스피씨 삼립 한번 주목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상 오늘, 어, 본인일보 마치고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마치겠습니다.